보통은 그분들은 장땡이라고 부르는 개성 수수장떡. 작년 딱 요맘때 개성 음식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향수를 느끼는 장땡이, 수수장떡 며칠에 걸쳐서 했어요. 장 항아리 속에다 넣어두고 먹는다고 그랬어요. 냉동에 뒀던 거 다 꺼냈어요. 세지 않게 팬에 굽습니다. 불 중불로다가 하세요. 지금 석쇠불에 굽듯이 지금 불 껐어요. 잔열로다가 은은하게 쪄서 말리고 쪄서 말리고, 이게 센 거가 아니에요. 말랑말랑 수수떡이니까. 여름철 찬밥 물에 말아서 그냥 요거 이렇게 손에 들고 뜯어서 드셨다, 그런 추억을 해주신 분이 많았어요. 떡 작년 딱 요맘때 했던 거 구워봤어요.